안녕하세요. 이든입니다. 어, 단독 다가구 주택 누수 방수 전문으로 하는 어, 회사인데 어떤 장비가 있는지 보여드립니다. 어, 세 번째 보여드릴 장비는 열화상 카메라입니다. 이 조그만 요 상자 안에 있는 저 물건입니다. 굉장히 심플하게 나온 건데요. 보통 열화상 카메라 하면 이제 건 형식으로 되어 있는 걸 많이 쓰지만 사실 그렇게까지 뭐 쓸 필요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쓰고 있는 거는 이렇게 심플하게 어, 어, 스마트폰에 연결해서 쓰는 그런 제품입니다. 유에스비 단자가 보이고요. FLIR one pr LT라는 그런 모델입니다. 이 플러라는 회사는 열화상 카메라로 굉장히 유명한 어, 그런 세계적으로 유명한 회사고요. 거기서 나온 모델입니다. 뒷면 보시면 전원 버튼이 있고 또 충전을 위해서 유에스비-C 단자가 어, 보입니다. 그리고 뒷면을 보시면 저 두 개의 어, 구멍이 있는데 저게 하나는 아마 뭐 센서겠죠? 열 센서. 두 번째가 카메라일 거고요. 저기 다이얼로 되어 있는 거는 별거 아닙니다. 그냥 저 유에스비 단자가 짧은 그런 폰에 꽂을 때는 저렇게 저, 저 다이얼을 돌려서 짧게 할 수도 있고 또 길게 할 수도 있고 그런 거죠. 예. 이제 한번 스마트폰에 꽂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렇게 유에스비 단자, 충전 단자에 꽂아 주시고, 그리고 핸드폰을 켜서, 아, 아니지, 잘못했는데 핸드폰을 그냥 켜서 그 앱을 하나 실행해 주셔야 됩니다. 플러원이라는 그런 앱을 어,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받아서 저걸 실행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기계를 연결하라는 그런 메시지가 나오는데 이때 어, 저기에 전원 버튼을 꾹 눌러서 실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잠시 좀 기다려 보죠. 잠시 기다리면 화면이 나타날 겁니다. 네, 연결이 됐습니다. 현재 제가 약간 쌀쌀해서 방에 보일러를 좀 틀어놨는데, 어, 보시면 이제 보일러 배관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음, 저렇게 보입니다. 방이 좀 지저분해서 죄송합니다. <laughs> 이제 네, 보일러 배관 상태를 보실 수 있고요. 구석에 이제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게 좀 약간, 어, 온도가 낮은 곳, 저렇게 노란색 그리고, 어, 약간 붉은 계통의 선이 지나가는 게 온도가 좀 높은 곳이겠죠. 그리고 저 각각의 지점에 이제 그 온도가 이렇게, 어, 보입니다. 뭐 이 온도가 정확하진 않지만, 어, 대략 어느 정도 온도인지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방안 주변을 쭉 훑어보면 보일러 배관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뜨거운 물을 계속 틀어놓으면, 어, 그 온수 배관도 어떻게 지나갔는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예, 강화마루가 깔려 있는데, 어, 그 밑에도 이렇게 그 보일러 배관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스마트폰에 연결해서 쓰는 거라, 어, 저희는 굉장히 좀 간편하게 많이 이용을 하고 있어요. 전등도 한번 보면은 저렇게 보입니다. 어, 창문을 보면 지금 밤인데, 음, 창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저렇게 창문은 바깥은 이제 차가운 공기가 있으니까 저렇게 다른 색깔로 보입니다. 저 구석에, 어, 초록, 그, 녹, 그, 저기, 청, 그, 초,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게 아무래도 단열이 구석에는 잘 안 되는 거죠. 유리창에 비친 제 모습인데, 음, 유리창에 비춰도 이렇게 사람 체온을, 어, 보여줍니다. 정확하게 나타나진 않죠. 이거를 이렇게, 어, 요 조그만 요 물건을 어떻게 쓰느냐. 저희가 누수 현장에 가면 누수가 되는 지점을 찾아서 바닥을 깨서 그 누수 배관을 어, 다시 그 복구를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바닥을 그냥 육안으로 보면 배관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확인이 안 돼요. 그래서 깨다 보면은 어, 논, 그러니까 난방 배관을 찾아서 복구를 해야 되는데 다른 온수 배관을 잘못해서 어, 프레카로 작업하다 보니까 깨, 깨서 어, 문제가 생긴다든지 그런 일이 비일비재하게 발생을 합니다. 그것을 사전에 조금이라도 예방하기 위해서 저렇게 보일러 배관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난방 배, 그 온수 배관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그런 거를 미리 체크를 해 놓은 다음에 그 지점을 조심조심해서 어, 피해가면서 깨는 거죠. 그런 용도로 저희는 쓰고 있고요. 어, 뭐 다른 누수 업체에서는 이걸 가지고 뭐 이렇게 그 예를 들어 보일러 배관이 터졌을 때 그 주위 그 누수가 되는 지점이 이렇게 빨갛게 나온다, 뭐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이걸로도 찾으려고 노력하시는 분이 있는데, 사실 이거는 그렇게 찾기는 좀 힘든 그런 물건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유에스비에 연결하는, 어, 스마트폰에 연결하는 이 제품뿐만이 아니고, 어, 건형도 마찬가지입니다. 저기 사람이 앉은 자, 의자에도 저렇게 그 자리가, 어, 그 엉덩이 표시가 나타나면서 온도가 체크가 되죠. 굉장히 민감한 그런, 어,